우리들의이야기. 이건 어떤 지역의 고개에 대한 이야기야. 그것은 다른 마을로 연결되는 길인데 지금에야 길이 포장되고 주위에 아파트도 들어서고 밤에도 차들이 돌아다니며 음산한 곳은 아니지만 그때만 해도 밤에 건너기 힘든 길이었어. 당시 우리 어머니와 친구분 셋이서 다른 마을에 볼일이 생겨 잠시 넘어가셨다가 새벽 늦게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어. 그날따라 비가 추적추적 내려 더욱더 음산해 보이는 고개였다고 해. 하지만 몇 번 다녀본 일이 있는 곳이라 어머니는 별다른 생각 없이 고개를 통해 마을로 넘어오기로 하셨대. 당시 차에는 우리 어머니와 어머니의 친구분인 아저씨 두 분, 그리고 아주머니 한 분이 타셨고 앞좌석에 아저씨 두 분이 타시고 뒷좌석엔 우리 어머니와 아주머니께서 타셨다고 해. 그러다 처음 운전하시던 아저씨께서 술을 좀 과하게 하신지라 옆자리에 계시던 아저씨와 자리를 바꾸셨다고 해. 그 아저씨는 해병대 출신에다 담력도 아주 센 분이셨다고 하더라고. 그렇게 고개를 지나가던 중이었는데 가는 길 중간에 키가 매우 크고 흰 옷을 입은 남자분이 손을 흔들면서 차를 잡으려고 했대. 그래서 운전하시는 아저씨는 태워드리려고 하는데 그때 조수석에 앉은 아저씨께서 기겁을 하시며 빨리 출발해라! 안 그러면 우리 다 죽는데! 라고 다급하시게 말씀하시더래. 그래서 운전을 하던 아저씨께서도 뭔가 이상한 걸 느끼시고 급히 가속 페달을 계속 밟아 달아나듯 가버렸다고 해. 그리고 백미러 등으로 보니 그 사람이 가만히 서 있어서 안심하고 조수석 아저씨께 물어볼 수 있었다고 해. 왜 그런 거냐고 운전하시는 아저씨가 물어보니 조수석 아저씨가 그 사람 다리가 안 보이더라. 그래서 다리가 없는 건가 하고 놀래서 얼굴을 봤는데 얼굴이 비에 젖질 않았더라. 라고 말씀을 하셨대. 순간 일행은 소름이 돋는 걸 느끼며 빨리 그곳을 빠져나가고 싶어 하셨대. 그러다가 잠시 후 이미 속도를 빠르게 달리고 있던 차가 갑자기 더 빨리 달리시는 걸 느끼시고 너무 빨리 달리시는 것 같아서 왜 그러냐고 물어보려고 했던 어머니께서 운전하고 계신 아저씨의 얼굴을 보니 아저씨가 무언가 두려운 것을 본 사람의 얼굴이었고 입술을 꽉 깨물고 차를 운전하시는 걸 보셨다고 해.
그래서 어머니께서 뭔가 하고 뒤를 돌아봤는데 아까 그 사람이 일정한 간격으로 차를 쫓아 달려오고 있었다고 해. 마치 차와 같은 속도로 달리고 있는 것처럼. 그래서 차에 탄 사람들은 기겁을 하며 비명을 지르며 난리가 아니었다고 하더라. 이내 아주머니께서는 그것을 보고 기절을 하셨고 어머니도 절망과 같은 공포를 느끼셨다고 해. 그러던 중 어머니가 다시 한번 뒤를 돌아보셨는데 그것은 없어졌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안도의 한숨을 내쉬려는 찰나 그것이 차 밑에서 차 앞쪽 범퍼로 기어올라와 범퍼에 앉아서 차 안에 있는 모두를 노려보더라는 거야. 정말 그 순간순간이 죽을 것 같았지만 아저씨께서는 이대로 죽을 순 없다고 생각하시며 차를 몰으셨대. 그러다 마을 시내가 보이고 앞쪽에 검문소가 있는데 검문소의 불빛도 보일 때 그것은 산 쪽으로 사라져버렸고 일행들은 잠도 못 이룰 것 같아 밖에서 밤을 꼬박 새시고 집에 들어가셨다고 하더라. 그리고 기절하신 아주머니께서는 일주일 꼬박 앓다 일어나셨고 우리 어머니는 한 달간 주무실 때 불을 끄지도 못하셨어. 지금은 도로가 포장되고 차도 많이 다니는 그곳에 그때 그 공포스러운 경험 때문에 어머니는 아직도 그곳에 다니질 못하고 계셔. 예전에 칠십 년도에 그곳에서 버스가 추락한 사고가 있었다고는 하는데 생존자들의 말을 들어보니 어떠한 귀신이 벼랑 끝에서 손을 흔들어 차를 벼랑으로 몰았다고 하더라고. 그 귀신이 우리 어머니가 탔던 차도 벼랑으로 몰으려고 했던 게 아니었을까?